네, 오늘 함께 나눌 말씀은 사사기 1장 1절에서 3절까지 말씀입니다. 사사기 1장 1절에서 3절까지 말씀입니다. 저부터 계속해서 봉독하겠습니다. 여호수아가 죽은 후에 이스라엘 자손이 여호와께 여쭈어 이르되 우리 가운데 누가 먼저 올라가서 가나안 족속과 싸우리이까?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유다가 올라가리라. 그가 내가 속한 땅에 이르리라.
함께 읽겠습니다. 유다가 그의 형제 시몬에게 이르되 네가 제비 뽑아 얻은 땅에 나와 함께 올라가서 가나안 족속과 싸우자. 그리하면 나도 네가 제비 뽑아 얻은 땅에 함께 가리라 하니 이에 시몬이 그와 함께 가니라. 아멘. 네, 오늘은 사사기 말씀으로 함께 사사기를 말씀 나누는데 시작하고자 합니다. 우리 사사기의 배경은 사사기가 여호수아의 시작이 모세의 죽음으로 시작되고 그 시대가 갈라서 여호수아가 시작되는 것처럼 사사기는 여호수아가 죽었다라는 이야기로 사사의 시대가 시작되었음을 알립니다. 이 사사의 시대는 이스라엘이 하나님의 주권 가운데 이제 가나안 땅을 정복하고 분배했지만 그러나 여전히 그 가운데 쫓아내지 못한 가나안 족속이 있었고 그 싸움을 해나가는 상황이었습니다. 그래서 사사기에는 각 지파가 하나님의 명령에 따라서 자신들이 분배받은 땅에 있는 가나안 족속들을 쫓아내는 싸움을 하는 이야기고, 또한 다 그러지 못하고 타협하고 실패하는 이야기이기도 합니다. 이스라엘 사람들은 남아있는 가나안 족속들을 완전히 쫓아내기보다는 그들과 타협하고 그들에게 노역을 시키면서 가나안 민족과 동화되는 과정들을 겪어나갑니다. 그렇게 가나안에서 태어나고 가나안의 문화를 경험했던 다음 세대가 정말 이전과는 다른 세대가 되어서 여호수아가 염려했던 것처럼 하나님을 버리고 바알과 아스타롯을 섬기게 되는 어떤 이스라엘의 우상숭배의 시작을 보여주기도 합니다. 이것은 분명히 하나님의 명령에 위배되는 일이었고 하나님과의 언약을 위반하는 행동들이었습니다. 그래서 죄를 범한 이스라엘은 재앙으로 인해서 하나님께 부르짖게 되었고, 또 그렇게 하나님 앞에 부르짖으면 하나님은 사사를 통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구원하시지만 이스라엘은 다시 은혜를 잊고 죄악 가운데 돌아가고 또 재앙을 만나게 되는 그런 악순환의 이야기들이 사사기에서 계속해서 반복됩니다.
어쩌면 사사기의 이야기는 이스라엘의 역사 가운데 참 부끄럽고 안타까운 역사인데 왜 이 사사기의 내용을 이렇게 기록했을까? 이 사사기의 내용은 분명 하나님과 멀어지는 너무나 안타까운 이야기이지만 또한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의 탄식 소리를 들으시고 여러 사사들을 세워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그 대적의 손에서 구원하시는 하나님의 변함없는 은총과 회복을 이야기하는 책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이 이야기를 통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나안 땅에서 그 땅의 신들을 버리며 언약의 하나님을 버렸던 것을 이제 다시 하나님께 돌아오라, 우리에게 다시 회복과 긍휼을 베풀어 주시는 그 하나님을 이야기하고 하나님 앞으로 돌아오기를 밝히는 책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오늘 사사기 1장 1절에서 3절의 말씀을 함께 나누면서 사사기의 시작을 이야기하려고 합니다. 오늘 제목은 승리보다 중요한 순종이라고 정했습니다. 그것은 유다 가운데, 이스라엘 가운데 승리가 있었지만 그들이 온전히 하나님 앞에 순종하지 못함으로 그 승리의 빛이 바라고 점점 더 어두워지는 이스라엘의 미래가 1장부터 담겨 있기 때문입니다. 사사기는 이스라엘 백성의 지도자였던 여호수아의 죽음으로 시작하였습니다. 가나안을 정복하는 이 전쟁의 지도자였던 그의 죽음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는 참 불안감을 안겨주기에 충분했습니다. 이처럼 불안하고 또한 삶의 위기를 우리 역시도 찾아올 수 있습니다. 그런데 이렇게 갑작스럽게 닥치는 위기 가운데 우리는 어떤 것을 바라보고 나아가야 할까요? 우리 사사기 1장 1절의 말씀을 한번 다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여호수아가 죽은 후에 이스라엘 자손이 여호와께 여쭈어 이르되 우리 가운데 누가 먼저 올라가서 가나안 족속과 싸우리이까. 아멘. 네, 지도자가 죽고 이제 어떻게 해야 할지 참 혼란스러운 상황 가운데서 이스라엘 백성은 하나님께 나아가 묻습니다. 그리고 누가 먼저 이 가나안 족속과 싸워야 할까 하고 그것을 하나님의 뜻을 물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이 비록 지도자를 잃었지만 여전히 자신들이 이 땅에서 해야 할 일을 알고 있었습니다. 그들의 사명은 하나님이 주신 이 가나안 땅을 정복하는 일이었고 이곳에서 완성해야 할 자신들의 사명이 있음을 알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그것을 멈추지 않기 위해서 비록 지도자는 죽었지만 누가 나가서 싸워야 되겠습니까? 하고 하나님께 나아가 물었습니다.
인생 가운데는 살다 보면 참 여러 가지 위기가 닥쳐오고 어떤 큰 경제적 손해와 또 건강을 잃기도 합니다. 그때 하나님의 백성은 어떻게 그 혼란스러운 상황에 대처해야 할까? 바로 우리에게 맡기신 하나님의 사명을 어떻게 따라야 할지 그것들을 놓지 않고 하나님께 나아가 묻는다면 우리가 그때 나아가야 할 방향을 알 수 있을 것입니다. 우리 초대교회 성도들 역시 수많은 박해와 또한 어려움과 상실들을 겪었습니다. 그러나 그들은 여러 박해가 새롭게 닥쳐오는 상황 속에서도 주님이 주신 영혼 구원의 사명을 잊지 않고 그것을 위해서 살았습니다. 오히려 더욱 간절히 하나님께 기도하며 그들이 전도할 때 그때 주시는 하나님의 기적을 경험하게 됩니다. 하나님의 맡기신 사명을 놓지 않고 그 사명의 방향으로 나아간다면 분명히 우리의 위기에 우리의 믿음이 흔들리지 아니하는 삶의 방향을 잡아갈 수 있을 것입니다. 그렇게 하나님께 물었던 이스라엘 백성은 유다 족속이 먼저 올라가라는 말씀을 듣고 그 말씀대로 순종하게 됩니다. 그러나 너무나 안타깝게도 그들의 순종은 불완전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 가운데 누가 먼저 올라가냐는 이야기에 유다는 올라갔고 또한 함께 올라가자고 시므온 지파와 함께 도움을 청해서 올라갔습니다. 그들이 정착지를 개척하기 위해서 먼저 베섹이라는 지역을 나아가서 전쟁을 했는데 유다 지파는 그들을 물리치고 도망치는 아도니 베섹을 사로잡았습니다. 하나님이 약속하신 대로 승리하게 되었습니다. 그러나 그 승리는 이 이스라엘이 얼마나 변화되고 있는지를 보여주는 척도이기도 했습니다. 우리 6절의 말씀도 한번 함께 봉독해 보겠습니다. 시작. 아도니 베섹이 도망하는지라 그를 쫓아가서 잡아 그의 엄지 손가락과 엄지 발가락을 자르매. 아멘. 네, 이스라엘 백성은 도망치던 아도니 베섹을 잡아서 그의 엄지 손가락과 엄지 발가락을 자르는 매우 잔인한 처벌을 내렸습니다. 물론 전쟁에 지고 죽게 할 수 있는 상황이었지만 이 처벌은 7절의 이야기를 보면 아도니 베섹이 자신들의 대적들에게 행했던 처벌 방식임을 알 수가 있습니다. 즉 가나안 족속들이 자신들의 대적에게 행했던 방식입니다. 이것은 이스라엘이 얼마나 가나안 풍습에 빠르게 젖어들고 있는지를 보여주는 사건이기도 합니다. 이스라엘은 전쟁에서 승리하자 가나안 사람들이 따르는 풍습에 따라서 그 처벌을 정했습니다. 유다 지파를 승리케 하신 분은 하나님이시고 하나님이 명하신 것들은 이 가나안 족속을 모두 다 쫓아내고 멸하라는 것인데, 그들의 삶의 방식이 이미 바뀌어가고 그들의 삶 가운데 남아있는 가나안 족속을 완전히 쫓아내지 못하고 동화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승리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하나님이 약속하신 대로 승리를 주셨습니다. 그러나 승리 이후에도 중요합니다. 분명히 결과는 좋았지만 더 중요한 건 순종을 놓치고 있었습니다. 우리 8절과 9절의 말씀도 함께 보겠습니다. 시작. 유다 자손이 예루살렘을 쳐서 점령하여 칼날로 치고 그 성을 불살랐으며 그 후에 유다 자손이 내려가서 산지와 남방과 평지에 거주하는 가나안 족속과 싸웠고. 아멘. 베섹에서 전쟁하고 승리했던 유다 지파는 가까이에 있는 예루살렘도 쳐서 정복했고 또 그 밑에 땅들도 계속해서 싸움을 이어나갔습니다. 그런데 이상한 것은 우리 예루살렘을 정복하는 이야기가 다윗의 시대에도 나온다는 것입니다. 다윗의 시대에도 여부스 족속에게서 그 성을 빼앗는 이야기가 나옵니다. 그러니까 이 유다 자손이 예루살렘을 쳐서 불살랐지만 완전히 정복하지는 못했고 그 땅에 있는 족속들을 다 쫓아내지 못한 상태로 다시 남방으로 가서 산지와 남방과 평지에 거주하는 가나안 족속과도 싸웠다는 것입니다. 특별히 베냐민 지파도 이 예루살렘과 관련된 지역을 분배받았는데 21절을 보면 베냐민 지파도 여부스 족속과 싸웠으나 그들을 완전히 쫓아내는데 실패하고 다시 그 땅을 빼앗긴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 유다 지파 그리고 이스라엘은 가나안 족속과 계속해서 싸웠습니다. 그러나 그들을 완전히 쫓아내지 못한 상태로 그들이 실패하고 포기하고 그들에게 약속하신 하나님의 승리가 온전하지 않은 승리로 마치게 됩니다. 그들은 승리했지만 그곳을 완전히 쫓아내고 그들을 완전히 정복하고 그들을 완전히 멸하는 데 집중하지 않았습니다. 또 다른 곳에 나아가서 승리하고 자신들이 살 정착지를 꾸리는 데 집중했습니다. 순종보다 승리에 치중했습니다. 전쟁에 이기는 것보다 중요한 것은 그 전쟁을 명하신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것을 그들이 간과했습니다.
하나님의 뜻대로 온전히 순종하지 않으면 그 어떤 결과도 만족스럽지 않습니다. 사사기 1장은 좋게 좋게 시작하는 듯합니다. 그들이 승리로 시작하고 하나님의 명령을 따르는 듯이 시작합니다. 그러나 그들이 온전히 순종하지 않고 오히려 가나안 풍습을 따르면서 그 가나안 사람들을 완전히 쫓아내지 않는 전쟁을 보여주면서 정말 이 가나안 땅에 남은 이스라엘의 미래가 밝지 않다는 것을 보여줍니다. 이 유다 지파가 승리보다 순종을 중요시해야 했던 것처럼 우리에게도 결과가 아니라 순종이 더 중요합니다. 우리가 승리한 후에도 순종의 자리를 떠나지 말아야 합니다. 성공했지만 여전히 하나님 말씀대로 살기를 집중해야 합니다. 어떤 사역의 좋은 결과, 남들이 보기에 성공한 것 같은 모습, 그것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그 이후에도 여전히 그 가운데 하나님 앞에 순종하는 모습을 유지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작은 것을 순종하더라도 정말 하나님 말씀대로 순종하기를 선택하기를 소망합니다. 그러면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셔서 이스라엘 가운데 승리를 주신 것처럼 우리의 삶 가운데도 놀랍게 역사하시는 기적의 경험이 있을 줄 믿습니다. 제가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우리를 하나님의 백성으로 삼으시고 우리를 사명의 길 가운데 이끌어 주셨으니 하나님, 주님의 사명을 따라가는 길 가운데 승리를 허락하여 주옵소서. 하나님의 백성된 삶을 살아가게 하시고 우리의 사명이 어디인지 살피고 주님의 말씀 가운데 복종하며 사랑으로 행하는 성도가 되게 하옵소서. 또한 우리가 작은 승리가 아니라 온전한 순종으로 하나님과 동행하게 하여 주옵소서. 일의 겉모습만 아니라 당장 눈에 보이는 결과만 중요한 것이 아니라 진실로 하나님의 뜻을 구하고 하나님의 뜻 가운데 나아가는 성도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주님께 합당한 거룩한 삶, 주님께서 영광 받으시는 삶을 살아가기 원하오니 우리의 삶을 주님의 말씀 가운데 인도하여 주옵시고 그 말씀대로 끝까지 순종하는 성도들 되게 주님 축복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